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노래를 지어봤는데요. 출전은 마루TV고요. 네. 따라했다고 욕은 금지. 네. 이건 정확하게 말한 겁니다. 출전은 마루TV. 네. 도라지 먹고 돌았냐, 미나리 먹고 미쳤냐, 생각 먹고 생각 좀 해라. 네. 이렇게고요. 네. 더 보여드릴 게 없어요. 네. 다음 편에는 제가 직접 지어보겠습니다. 네. 네, 마루TV님 따라해서 죄송하고요. 네. 네. 네, 따라해서, 네, 욕은 하지 말아주시고요. 네, 이상은 현민이로 마치겠습니다. 네. 마치겠습니다. 일단, 네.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끝.